시그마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그랬죠? 시그마의 의미가 뭐니? 라고 누가 물어보면 뭐라고 해야 돼? 수열의 합 맞아요. 근데 나 그렇게 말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했었는데? 뭐 해서 뭐 해라? 첫 항부터 n항까지 합? 그건 SN이겠고. 그거 말고 수열의 합이 뭐라고, 아, 수열의 합이 아니라 다시 시그마가 무엇이니? 라고 누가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라고 그랬어? 수열의 합이 무엇이니? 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하라고 했니, 얘들아? 첫 항부터 n항까지 합? 그거는 SN일 때 그렇게 대답하는 게 맞겠고, 수열의 합이 무엇이니라고 물어보면 수열의 합은요, 대입해서 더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셨죠? 그게 기본입니다. 이거 디귿 리을을 물어보는 것 자체가 사실 거기서부터 막히는 거거든. 지금 리을도 마찬가지예요. 자, 뭐냐면 시그마 K는 1이라고 하는 것에 N이라고 하는 것에 여기는 A 한 다음에 2K-1 더하기 A 한 다음에 2K야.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2N까지 AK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다시 한번 말할게. 시그마의 의미는 무엇이라고? 맞아요. 대입해서 더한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대입해서 더한다야. 시그마는. 그게 가장 기본. 대입해서 더한다야. 그러면 i는 1에서부터 대입해서 더한다야. 그러면 이거는 의미가 i1, i2, 쭉쭉쭉 i 어디까지? m까지 이거야. 이거는 뭐야? I, I, A, m 더하기 1, A, m 더하기 2 쭉쭉쭉 가셔서 어디까지 더한다는 얘기야? A, n까지 더한다는 얘기야. 그래 안 그래? 앞에 있는 이만큼이 얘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만큼이 얘를 의미하고, 근데 이 두 개를 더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얘를 의미한다. 이건 맞아 틀려? 맞아 틀려? 맞죠? 그래서 디귿 맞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괜찮죠? 아셨죠? 기본이 그것뿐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시그마. 그럼 시그마가 무엇이야? 라고 물으면 그냥 대입해서 더한다야. 대입해서 더한다 부터 가셔야 돼요. 대입해보세요. 그럼 뭐야? A1 더하기 A2. 그 다음 2 대입하면 A3 더하기 A4. 3 대입하면 요런 식이라고. 그 다음 n 대입하면 요런 식인데 이러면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그래서 리을 맞다야. 이러면 됐죠. 한 문제 끝. 다음 갑시다. 543번 갈게요. 그리고 하나 더, 만약에 이게 없으면은 이거 참이라고 해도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맞아요. 안 돼요. 이거 없으면은 생각해봐. 만약에 m이 더 크다면은 이거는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예, 이게 있어야지만 이게 말이 되는 거죠. 체크 좀 하시고. 자, 다음 543번. 시그마 1서부터 n까지 AK 2에 대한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 이것일 때 내가 지금 궁금한 것은 시그마 k는 1서부터 n까지 아유 4까지 ak에 대한 제곱 이거 물어봤거든. 자, 얘에 대한 값을 구하라고 했어. 자, 우리 이거를 딱 바라보시는 순간 얘는 뭐야 라고 했을 때 얘는 그거잖아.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이니까 우리가 시그마를 배우기 전에는 뭘 배웠죠? SN이라고 배웠었습니다. 그러면 n항까지 합은 SN이라고 했었었는데 그 SN을 알 때 일반항을 우리는 구할 수 있었어. 그게 AN과 SN 사이의 관계 할 수 있죠. 얘를 SN이라고 잡는다면 n번째 항 어떻게 구해? 우리 확인하는 거 뭐부터 확인한다? 그렇지, S0부터 확인한다. 얘가 만약에 0이라면 얘는 그냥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한다. 이 얘기 했었어요. 그래서 S0부터 확인할 거야. S0는 얼마야?
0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A에는 식이 나오겠고, 아, 그 식은 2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에서 2의 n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를 뺀다. 이 식이 되는 거고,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얘는 2의 n제곱이 2개, 얘는 2의 n제곱이 하나 뺀다는 얘기니까 2의 n제곱 2개에서 2의 n제곱 하나 빼면 2의 n제곱 하나만 남는다 가 돼버려서 이게 첫 번째 항부터 성립. 결국 그것을 가지고 제곱하면은 얘는 4에 대한 k제곱, 왜? k로 변수를 바꿨지. 그것을 가지고 k는 1서부터 4까지입니다. 등비수열의 합공식 이렇게 되시는 거고요. 3분의가 되겠고 4에 대한 여기까지 하시면 4에 대한 5제곱 되겠고 여기다가 빼기 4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4에 대한 5제곱은 2에 대한 10제곱이 되니까 2에 대한 10제곱 1024에서 4를 빼면 1020. 그럼 1020을 3으로 나누시면 되겠네요. 자, 이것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 자, 이거는 딱 바라보시는 순간 너희가 해야 되는 것은 어떤 것을 변수 취급할지, 어떤 것을 그렇게 바라보실지를 판단을 하셔야겠는데요. 여기서 m이 이제 변수니까 나머지 n은 상수 취급하셔야 됩니다. 얘를 앞으로 끌어나오시면 n은 앞으로 끌어나오시고 이때 시그마 m는 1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잖아. 그럼 m은 1서부터 n까지야. 몇 분의? 2분의 n에 n 플러스 1 들어가시고 이것을 가지고 시그마 n은 1서부터 어디까지? 4까지 이렇게 들어가시죠. 자, 이것을 가지고 맨 앞으로 2분의 1 끌어나오시고 시그마 n은 1서부터 4까지입니다. n에 대한 세제곱에 더하기 n제곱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2분의 1 끌어나오시고 이거는 공식이잖아. 자연수의 세제곱 공식입니다. 2분의 4에 대해서 5에 대해서 제곱 들어가시고 자연수의 제곱 공식입니다. 6분의 4에 대해서 5에 대해서 4, 2, 8 한 다음에 1 더하니까 9 이렇게 들어가시겠네요. 자, 계산 들어갑시다. 송송 2, 5, 20 이것의 제곱 100, 송송 3, 2, 송송 30, 65.
<clears throat> 자, 갈게요. 자, 얘를 계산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계산하냐 라고 했을 때 우선은 이것을 바라보는 방법이 사실 한 두 가지 정도가 보이겠네요. 자, 두 가지를 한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요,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앞에서도 아까 문제를 풀면서도 언급했지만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라서 이게 곧 뭐야? SN이야. 괜찮죠? SN인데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야. 그런데 이때의 n번째 항, 일반항을 구할 수 있어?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해? S0 확인해. S0가 얼마야? 얼마? S0 얼마야? 0이야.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AN은 이라고 쓰게 되면 당연히 여기다가 얼마를 대입한 것에서 n 대입한 것에서 여기다가 n-1 대입한 것을 뺀다야. 괜찮죠? 그래서 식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뭘 대입한 것이야? 몇 번째 항부터? 그렇지. 첫 번째 항부터야. 괜찮죠? 근데 하나 더 있다고 얘기를 한 것은요. 사실 너희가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다 보면은 느끼시고 익숙해질 만한 겁니다. 어떻죠? 라고 하면 보이시나요? 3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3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뭐야? 이거는 n항까지의 연속된 몇 개의 자연수의 곱의 합? 두 자연수의 곱의 합이라고 했었어. 내가 이거는 220페이지였나? 220페이지. 맞죠? 220페이지에 내가 참고 거기에 보시면 1번 동그라미, 2번 동그라미 그 굵은 글씨 내가 이거는 외워두시라고 그랬어. 시험 때 내가 설명하면서 시험 때 1번 동그라미, 2번 동그라미 이거는 진짜 잘 나온다고. 이거를 보시는 순간 이게 떠오르면은 사실 조금 더 빨리 갈 수가 있는 형태잖아. n번째 항 당연히 뭐겠어? n번째 항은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의 합이야. n, n 더하기 1이야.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물론 이거 정리해도 이렇게 나와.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집어넣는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시그마 써주시고 k는 1서부터 n까지가 되겠고 k라고 하는 것에 k 더하기 1이라고 하는 것분의 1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고, 그렇다면 이것은 빼주시면 1 되시는 거고, 그래서 앞에 거 분의 1 이항분리 쓴 거죠.
뒤에 거 분의 1 들어가시고 1 대입하면 1-2분의 1, 2 대입하면 2분의 1-3분의 1. 이건 뭐 대입하는 거니까 벌써 지워지는 거 보이죠? 첫째 항 앞부분 살아남고 맨 마지막 뒷부분 살아남아서 마이너스 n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살아남고요. 그래서 n 더하기 1분의 n이 정답이 됩니다. 정답이죠. 자, 얘들아, 이걸 딱 바라보시는 순간 너희 해야 되는 게 뭐야 라고 한다면 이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이거 앞에서 풀었던 그 필수 예제? 뭐 그 문제랑 굉장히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풀어드릴게요. 뭐냐면 여기 로그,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 진수끼리의 곱셈이 된다가 돼버려서 결국 이 부분이 곱셈이 돼버리는 거고 이 부분이 곱셈이 됐을 때 소거가 되는 형태가 되려면 이거는 인수분해 형태가 돼버리면서 속속 지워지는 형태가 돼버려야 돼. 그러려면 여기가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했을 때 k제곱분의 얘가 k제곱 마이너스 1로서 이 k제곱 마이너스 1은 합차 공식이 보이실 거야. 맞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형태가 로그 k라고 하는 거 한번 k에다가 k-1 한번, k 플러스 1 한번 에다가 시그마 k는 2서부터 9까지, n까지 되시는 거고, 그렇다면 대입합시다. 들어갑니다. 로그 2 대입한 거, 3 대입한 거 규칙성을 찾아갑니다. 자, 2 대입하시면, 3 대입하시면, 4 대입하시면, n 대입하시면, 자, 지워지는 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지워져서 여기 지워지고, 여기 지워지고, 여기 지워지고, 여기 지워지고. 자, 이런 식으로 지워지다 보니까 남는 것이 이렇게, 이렇게 남게 되니까, 즉 로그 2n분의 n 플러스 1 요렇게 남는데 얘가 로그 얘죠. 자, 얘랑 얘랑 같아야 됩니다 라는 그러한 방정식을 풀면 돼요. 자, 그러한 방정식은요, 여기랑 여기랑 어떻다? 같다 라고 해주시면 되니까 결국 넘겨주면 9n 더하기 9, 넘겨주면 몇 n? 이렇게 되시죠. 넘겨주면 n, n9가 나옵니다. 괜춘. 자, 갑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앞에서 했던 그 문제들 다 비슷한 문제들이네요. n항까지의 합이 있습니다. 그때의 n번째 항, 일반항은 어떻게 구하나요? 라고 했을 때, 이때의 n번째 항까지의 합이라고 했을 때의 xn, 그때의 일반항 an은 n번째 항까지 합해서 n-1항까지의 합을 뺀다 이 얘기잖아. 그러니까 결국 an은 식 나오셔야죠. n번째 항까지의 합인 이만큼에서 n-1항까지 합을 빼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n-1 대입한 거, n-1 대입한 것은요, 조금만 빠르게 계산하겠습니다. 그래서 n-1 대입하시니까 2n제곱 마이너스 4n 더하기 2 더하기 n-1 이런 식으로 되시겠고요. 그러면서 지워지고 지워지고 마이너스 4n 플러스 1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마이너스 하니까 4n 마이너스 1. 괜찮? 괜찮죠? 자, 그러면 이것이 n이 몇 이상일 때 성립한다? 2 이상일 때 성립한다는 것은 얘가 S0가 0이라는 것을 확인되기 때문에 확인 가능할 거고요. 자, 시그마 k는 1서부터 n까지. 그래서 여기서는 4k-1에다가 4k 플러스 1. 아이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자, n 대신에 k 더하기 1을 대입해 보셔야겠죠? 그렇다면 4k 더하기 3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4k 더하기 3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겠고 그것분의 1 이런 식으로 가시네요. 맞죠? 자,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니까 얼마? 얘에서 얘를 뺀다. 아이고, 얘에서 얘를 뺀다고. 얘에서 얘를 빼니까 4지, 그치? 얘에서 얘를 빼니까 4지, 그치? 이렇게 되시고 앞에 거 분의 1 이렇게 들어가시고 4분의 1이라고 하는 것에 자, 들어갑니다. 자, 1 대입하시니까 여기는 3분의 1 마이너스 7분의 1 7분의 1 마이너스 10분의 1 11분의 1 10이야? 아유, 미안합니다. 10이었어요. 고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워지는 꼴이 보이실 겁니다. 자, 어떻게 지워지시냐면요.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래서 첫 장의 앞부분, 그럼 맨 마지막 항의 뒷부분이라서 10을 대입한 뒷부분이야. 여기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10 대입하시면 43분의 1 이렇게 들어가시겠고, 그래서 이거 숫자가 굉장히 더러운데 4분의 1에 갑니다. 3과 43 곱하시면은 9, 12, 120, 9, 3, 12, 129, 129분의 40 되네요. 지워질 거 지워지시니까 여기 10 되네요. 129분의 10. 정답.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다가 거기다 써놓으세요. 밑줄 치시고 이게 무엇이냐? 이웃한 항 사이의 관계입니다. 그럼 우리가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배워본 적이 없느냐라고 하는 물음에서는 아닙니다. 배워본 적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볼게요. 이런 거죠. n 플러스 1번째 항과 n번째 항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의 다음 항이 얘기 때문에 이 다음 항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숫자를 더해서 다음 항이 나왔다. 이거 무슨 수열이라고 부르죠? AN은 등차 수열이라고 부르죠. 이런 겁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할게요. n 플러스 1번째 항이 있어요. 그런데 n번째 항인 그 전항에다가 어떠한 숫자를 곱했다. 이거는 무슨 수열이라고 부르죠? 등비수열이라고 부릅니다. 맞습니다. 얘기는 이런 게 이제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럼 지금 이제 배워가는 건 무엇이냐? 이거 말고 추가적으로 두 개를 더 배우는데 거기까지만 배우시면 돼요. 이게 숫자가 아니라 얘가 식인 경우. 아셨죠? 얘가 조금씩 변해가는 어떠한 규칙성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식인 경우야. 그럼 이러한 식인 경우에서는 어떻게 이거를 풀어가는지 그거는 자, 선생님 딱 다섯 음절로 얘기할게요. 자, 그 다섯 음절은 축, 차, 대, 입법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입한다는 얘기인데 이게 차근차근 대입한다는 얘기예요. 찬찬히 대입한다라는 얘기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그냥 이러한 구조일 때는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까지만 아시면은 전혀 문제 푸는데 지장 없고요. 그냥 쭉쭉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너희는 어떻게 이제 문제를 바라보시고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나는 이제 알려주도록 할 건데, 자, 문제를 한번 보자. 578번 볼 거야.
자, 보세요. A1은 2라고 그랬거든. 그리고 AN 플러스 1은 AN 더하기 3이라고 그랬거든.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알고 있어. 그러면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야. n번째 항 구해야 하고 싶어. 첫째 항 플러스 공차가 3인 거죠. 맞죠? 끝이야. 2번 가자. A1은 3이야. AN 플러스 1은 3의 AN이 되고 싶어. 이거 무슨 수열? 이? 그치. 등 비수열. 첫째 항 3, 공비도 3 이런 거죠. 그래서 AN은 3 곱하기 3의 n-1제곱이 된다. 아직까지는 진짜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전에 거 그냥 복습하는 정도입니다. 3번 A1은 1이고요. A2는 3이고요. 이 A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AN 더하기 AN 플러스 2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 해석 들어갑니다. 가운데 것을 두 번 더하면 양옆에 합과 같다. 무슨 수열? 그렇지, 등차 수열. 그래서 1, 3이야. 그러면 그 다음은 5 이렇게 되는 등차 수열이고 공차가 2다라는 얘기지. 첫째 항 1이야. 2, n-1 이렇게 되는 거. 괜춘? 마찬가지로 4번은 그냥 보이시죠? 가운데 것을 두 번 곱하면 양옆에 곱과 같다. 그럼 등비수열 안 할게요. 다음 페이지. 자, 240페이지에 있는 내용은 외우시는 거 아닙니다. 그 내용까지가 지금 설명한 거고요. 580번, 582번까지 나는 풀 거고, 그래서 숙제는 오늘 83번까지가 오늘 숙제입니다. 자, 두 문제만 풀게요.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583까지가 오늘 숙제입니다. 자, 이런 거거든. 자, 잘 봐. 자, 너희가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게 n 플러스 1번째 항이고 이게 n번째 항. 그러니까 n번째 항과 그 다음 항, 다음 항의 구조가 어떠한 숫자가 더해진 게 아니라 어떠한 식이 더해져서 얘가 식이 더해져서 뭐가 다음 항이 나왔다. 이러한 구조일 때. 괜찮죠? 그러한 구조일 때는 어떻게 풀어가는가? 그래서 축차대입법을 이용한다는 얘기고, 그럼 축차대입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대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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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 한다라는 얘기인데, 대입하시면 1 대입하셨을 때 A2는 얼마? A1 더하기 2, A3는 A2 더하기 4. 이렇게 하나하나 늘려가면서 대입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거 뭐야? 지금 뭐 구하라고 그랬어?
AN 구하라고 그랬죠? AN 일반항 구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때의 n번째 항이 되도록, 이 좌변에 있는 이것이 n번째 항이 되도록, 다음 항이 n번째 항이 되도록 하려면 이 n 대신에 뭘 대입해야 돼? N 대신에 n 대신에 뭘 대입해야 n이 돼, 여기가? 그렇지, n-1 대입해야, 여기에 n-1 대입해야 여기가 an 되겠지? 그래서 n-1 대입한 것까지 쓸 거야. 여기까지 쓰는 거 괜찮죠? 그럼 내가 지금부터 할 거는 여기를 변 어떻게 하셔야 an만 남냐면 더하셔야. 그럼 싸그리 어떻게 된다? 지워진다. 괜찮죠? an 남겠고 쑥 내려오니까 a1 남겠고 무슨 수열의 합? 등차 수열의 합. 개수는 1에서부터 n-1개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n-1개 가 되는 거고, 그래서 2분의 n-1개 첫째 항 2, 0, 마지막 항 2n-2라서 여기 2n 들어가시면 딱 되겠네요. 등차 수열이잖아요. 첫째 항이 지금 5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5를 싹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정답이 되죠. 마지막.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일반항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n 대신에 1 대입하시고요. n 대신에 2 대입하시고요. 왜 이렇게 대입할 생각을 하시냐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n번째 항과 n 플러스 1번째 항, 그러니까 이것의 다음 항을 되기 위해서 어떠한 숫자가 계속 곱해진 게 아니라 어떠한 식이 곱해졌죠. 그 생각을 해주시고 그 구조를 바라보시고 어떠한 식이 곱해졌다. 그러한 구조기 때문에 그 구조를 파악했으면 그러한 구조일 땐 축차대입법을 한다. 그러면 그 축차대입법은 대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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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구하고 싶은 여기가 n번째 항이다. 그럼 결국 n 대신에 n-1 대입한다. 까지 가셔야겠죠. 2에 대한 n-1, a n-1. 그리고 나서 변, 뭐 하셔야 지워지니? 변, 어떻게 하셔야 변변이 지워져? 좌변, 우변?
곱하셔야, 그래야 좌변에 있던 A2와 우변에 있던 A2가 똑같이 지워지고 똑같이 지워지고 똑같이 지워져서 AN만 남죠. 괜찮아? 그럼 여기는 2에 대한 1제곱부터 2에 대한 n-1제곱까지에 대한 다 곱인데 지수법칙에 의해서 1 더하기 2 더하기 해가지고 n-1까지를 다 더한다가 돼버려. 지수법칙에 의해. 그럼 2에 대해서 2분의 n의 n-1에 이게 1서부터 n-1까지 합이 되는 거고 그리고 a1이 되는 거라서 5 이렇게 따로 쓰시면 되는 거야. 이게 정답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끝. 아.